지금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지금 뭐야 십오 점씩 오르죠? 십사 점씩. 그런데 이십육 점씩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총합 사십 점에서 만약 십사 점이 오른다, 그럼 이십육 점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지면. 근데 제가 뭐 하나 발견한 게 있어요. 지금 여기 십오 점 제가 많이 지금 오르는 게 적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용맹의 방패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용맹의 방패는 이겨도 어, 점수는 두 배 받고 엠엠알은 한 칸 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엠엠알은 떨어지지만 점수는 방어되는 형태죠. 그래가지고 영 점 졌죠. 그 다음에 보니까 십사 점, 십사 점 오르는 구간이었고요. 원래는 십오 점이었는데 그러면 하나가 떨어진 거죠. 여기서 알 수 있었고, 또 서포 걸린 게 정글도 그 용맹의 방패였어가지고 이십오 점, 십오 점이었죠 원래. 근데 또 십사 점으로 바뀌었고, 여기 서포트도 그렇고 원래 십육 점이었는데 여기서 또 용맹의 방패로 십오 점으로 떨어졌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좀 이상한 상태고요. 그래서 제가 문의를 넣어봤어요. 용맹의 방패 점수는 두 배 올라도 엠엠알 떨어짐. 지금 원딜이라 원딜 탑 돌리고 있어요. 가끔 서포 걸리는데 이겨도 져도 엠엠알이 떨어져서 지금 십오 점 받고 지면 이십오 점 떨어져요. 이거 게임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러니까 오늘 오후 여섯 시에 라이엇 서포터가 플레이어님 안녕하세요, 지엠 소나무입니다. 플레이어님께서는 용맹의 방패 관련하여 문의를 접수해 주셨는데요. 용맹의 방패로 점수는 두 배로 올라도 이기나 지나 엠엠알은 떨어져 굉장히 답답하셨을 것 같습니다. 답변 드리기에 앞서 이용에 불편 드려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일 점 차이라도 점수 차이가 중요하게 느껴지는 랭크 게임에서 이러한 경험이 반복되면 플레이어님께는 시스템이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지 궁금하게 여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플레이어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엘피와 가장 관련이 깊은 엠엠알 시스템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보자. Matchmaking rating. 엠엠알은 플레이어님께서 랭크 게임을 하실 때 사용되는 대전 검색 점수입니다. 플레이어님의 평균 게임 성적을 바탕으로 상승과 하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엘피와는 별개이며 각자의 역할이 있다 보니 게임마다 획득하는 엘피가 달라질 수 있어요. 엠엠알 전반적인 실력을 나타내는 지표로서 각각의 게임에 보여주신 모습에 따라 유동적으로 움직입니다. 보여주신 모습? 평균 게임 성적. 비록 엠엠알과 랭크 사이의 정확한 상호작용은 비밀이지만 엘피를 통해 자신의 엠엠알을 감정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승리 시 얻는 엘피는 패배 시 있는 엘피와 같다.
엠엠알과 랭크가 비슷할 경우 승리 시 얻는 엘피가 패배 시 있는 엘피. 그러면 뭔데? 이걸로 해결이 안 되잖아. 그러면은 서포터로 계속 지는데 그게 아니야. 잘못 이해하고 있어 소나무야. 지금 지금 제 의도를 잘못 파악하신 것 같습니다. 엠엠알의 의미는 이미 알고 있고 지금 현상은 서폿에 걸리면 엠엠알과 실제 비 점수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엠엠알 적고 엘피 커지는 현상. 그런데 이 용맹의 방패로 나타나는 이런 현상이 정상적인 것이라고요? 버그인지 아니면 정상적인 처리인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지금 제 의도를 잘못 파악하신 것 같습니다. 엠엠알 의미는 이미 알고 있고 지금 현상은 서폿에 걸리면 엠엠알과 실제 엘피 점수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엠엠알이 엘피보다 작은 형태. 그런데 용맹의 방패로 나타나는 이런 현상이 정상적인 것이라고요? 버그인지 아니면 정상적인 처리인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여기만 봐도 알겠지 뭐. 이긴 걸로 보여주자. 진 걸로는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음, 엘피가 꼬였네. 안 보여주네. 첨부된 사진과 같이 기존 십오 점씩 음, 서포 용방 가자! 제줄 제줄 네 분이 이상한데?
아니 근데 이 사람들이 그냥 매크로처럼 그냥 답변해가지고 그냥 되게 안 좋겠구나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기분이 안 좋았겠구나. 엠엠알 용방 걸리면 엠엠알 떨어지는 거 무조건 문의하니까 일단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고요. 다음에는 엠엠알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제가 의도했던 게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 시스템이 지금 용방으로 해가지고 엠엠알 지금 차이가 나고 있는데 이게 정상인지 버그인지는 그거 알고 싶다고 하니까 좀 이따가 답변이 올 것 같아요. 또 그거 관련해서 미드인 척 메서버들 달려 원딜 후픽할 것 같은데 상대방 미드 나온 것 같고 약간 자동응답 같은 걸로 해놓은 것 같아요. 엠엠알 시스템에 관련된 내용이네 이거 전달. 근데 또 제가 문의를 하면 아니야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보겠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사람이 처리할 수 있는 일을 얼마 안 될 거예요. 이거는 내가 살 수 없는데 솔직히 이즈 아니면 카이사인데 카이사 가야 될 듯.
사냥꾼이냐, 사냥감이냐.
카이사에다가 에이피 가야 될 듯. 좋아, 달려봅시다. 연승 가자. 뭐냐 원딜? 베이가 원딜인가? 반사 존나 때려라. 베이가 공 반사 존나 때려가지고 베이사, 베이가 그냥 뒤지게 만들어라. 미포요? 제드 삼 표창 맞을까봐. 일단 탱킹 탱킹 하긴 한데 피바리, 피바라기 가서 탱킹 탱킹 해서 초반엔 안 죽을 것 같은데 좀 중후반에 잘못 맞으면 죽을 것 같아서 일단 그래도 존야 같은 게 있으니까 좀 더 안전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거 이번에 황혼의 새벽 그거 가면서 카이사가 그렇게 약하진 않은데 일단 어, 상대방한테도 한 번에 죽거든요.
기억이 저물고 암흑이 둘러싸면 나는 내면에서 힘을 찾아야 해.
그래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선제 공격 내가 먼저 때리면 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렙 싸움은 어떨까? 일 렙 싸움은 유리가 이기는데?
이 피부는 나와 함께
가자 그냥.
미니언들이 생성되었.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냥하지.
네가 쳐맞아. 그 대신 이씨. 어, 잘 쏜다? 뭐냐? 더블유로. 형, 형, 형.
공포 선.
모임? 여기까지 따라와진다고? 가자. 잡아라.
처치.
아이고!
뭐 왔나?
내가 살아남으려면
씨발! 아, 죽어야 돼. 계속 온다. bottom만 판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먹을 때 좀 해봐. 씨발! 아, 이거 듀오다. 이 씹새끼들 그냥.
싸움 말고.
아, 듀오다 듀오. 지평선 깔고 거기에 에코 W 갈기는 거. 그거 아님 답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 대 삼 하자. 모임 방금 이 새끼 봐, 이 새끼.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해도 되는데 우리 궁이 있어서.
움직이는 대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왔어? 해! 해! 그렇지. 그렇지. 평. 평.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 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고. 두 명 잡았지. 이득 봤지.
약속.
되나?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되었다.
좋았어, 좋았어, 알았어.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 잡어.
제압되었습니다.
난
두 개! 잠깐만, 죽는 거 같은데, 이거? 다음 턴 죽는 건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용서는 어려운 법.
가자.
두렵지 않다.
지금 약간 카종원 상황이랑 비슷한 거야. 느낌이.
아, 나무잖아. 정말 보고 싶었는데.
좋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긴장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잠깐만.
Two thousand years later.
해볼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답. 평타 좀 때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고.
더블 킬.
뒤질라고 씹새끼들아! 나를 모욕해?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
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에메랄드로 다시 복귀 완료! 모임 기분 좋은데? 에메랄드로 다시 복귀 완료!